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한국해양대학교 홍보대사 사랑의 19기, 저는 해운경영학부 고동길.
국제관계학과 황서연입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콘텐츠는 홍보대사 룩북인데 재밌게 시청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서현 씨. 혹시 오늘 룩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이제 가을이 왔잖아요. 그래서 이제 오늘 가을맞이 룩을 한번 입어봤는데요. 이렇게 낙엽처럼 이렇게 빨간색 옷 입었고 오늘 좀 단풍 같지 않나요?
저는 단풍보다 딸기 같다고 생각하는데요.
<laughs> 그럼 일단 이렇게 하고 이제 가을이면 또 아이스 아메리카노 무슨 느낌인지 아시죠? 이렇게 딱 사색에 잠겨서 독서 그런 느낌으로 이제 포인트 줬습니다.
아, 서현 씨 혹시 얼죽아신가요?
네, 저는 이제 겨울 영하 17도에도 아이스 아메리카노만 고집합니다.
근데 저번에 영상 17도에도 유자차 드시고 계시던데?
아, 쉿. 그럼 넘어가겠습니다. 그럼 동길 씨는 오늘 룩이 어떻게 되시나요?
저 오늘 제가 복학생 때, 복학했을 때 가장 많이 입었던 룩입니다. 이 가디건 같은 경우에는 휘뚜루마뚜루 그냥 입을 수 있는 가디건이고요. 그 다음에 이건 어디에나 받쳐 입을 수 있는 그냥 남색 티. 그 다음에 이 하얀 바지로 마무리했습니다.
네, 동길 씨는 복학한 지 좀 지나지 않았나요?
복학한 지는 좀 지났는데 이 복학생 티는 벗을 수 없더라고요.
그럼 학교에 적응은 잘 하셨어요?
저는 학교에 잘 적응해서 지금 홍보대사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저번에 봤을 때 혼자 밥 드시던데?
그거는
안녕하십니까. 저는 기관시스템공학부 4학년 최성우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성우 씨 안녕하십니까? 혹시 오늘 룩은 어떤 룩이죠?
오늘 룩은 동근무복이라고 하는 룩입니다.
혹시 근무복에 달려있는 이런 어깨랑 이런 배지들은 어떤 의미를 하고 있죠?
이 부착물들 여기서부터 설명드리자면 학년을 나타내주는 견장, 학년을 나타내주는 학년장, 학과를 나타내주는 학과장, 여기 사관부임을 나타내주는 약장, 부식, 휘장, 부직입니다.
이런 동근무복은 언제 입나요?
이런 동근무복은 해사대 학생들이 평소에 수업을 듣거나 평일 외출을 할 때 입는 옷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서현 씨, 오늘의 룩 한번 소개해 주시죠.
네, 오늘의 룩은 시크한 블랙 컨셉인데요. 자켓 검정, 안에 검정, 바지 검정으로 이렇게 시크한 여자 느낌을 줘봤습니다. 어떤가요? 저 시크한가요?
잘 모르겠는데 조금만 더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네. 이 룩의 포인트는 이 긴장 단추들인데요. 또 다른 부분이 허전해 보여서 액세서리들로 표현해줬습니다. 그럼 정웅 씨 오늘 저랑 옷 느낌이 비슷한데 정웅 씨도 옷 소개 한번 해주실까요?
네, 저의 룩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해사대학에서 외출 시에 입는 복장인데요. 동정복이라고 하는 복장입니다. 우선 자켓이 있고, 그리고 안에 넥타이, 그리고 셔츠로 마무리하는 해사대에서 가장 예의를 갖춘 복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정웅씨, 혹시 오늘의 룩 소개 가능할까요?
네. 오, 오늘의 룩이요? 일단 저의 룩은 선배들의 지갑을 열 수 있게 하는 새내기 룩으로 한번 입어봤습니다. 어때요? 커피 한 잔 사주고 싶은 룩인가요?
아니요, 저는 잘 모르겠네요.
네, 알겠습니다.
정웅아, 양심 있게 샀네?
네, 커피. 아, 그럼요.
바다 예쁘지?
아, 너무 예쁜데요?
너 이거 아마 평생 봐야 될걸?